안녕하세요. 어, 작년에 이어 이렇게 또 반가운 얼굴들을 보니까 굉장히 좀 반갑고 협소하지만 그래도 네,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을 모시게 될 수 있어서 정말 네, 영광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의 생일을 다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저는 시즌이 끝난 후 인사를 드리는 겸 해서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는데 다들 오늘 하루 좀 즐거운 시간 되고 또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 좋아요.
앉아도 될까요?
네.
아.